헝그리앱TV.
NC소프트가 퍼블리싱하는 모바일 RPG 헌터스 어드벤처의 비공개 테스트 이용자 피드백이 공개되었다고 하는데요. 자세한 내용 함께 보시죠. NC소프트가 퍼블리싱하는 헌터스 어드벤처는 액션과 전략의 재미를 동시에 느낄 수 있는 슈팅 RPG인데요. 이용자는 두 개의 캐릭터를 선택하여 팀을 구성해 전투에 참여할 수 있는 것이 특징입니다. NC소프트는 사전 등록 이벤트를 통해 안드로이드 OS 이용자 5만 명을 테스터로 선발하고 4월 28일부터 30일까지 3일간 테스트를 진행했는데요. 테스트 기간 중 998명의 이용자가 설문조사에 참여했습니다. 설문 응답자 중 84%가 출시 이후에도 계속 플레이하겠다고 답했고, 이 중 87%의 이용자가 헌터스 어드벤처의 타겟층인 모바일 RPG 이용자였다고 밝혔는데요. 게임 콘텐츠와 관련해서 79%의 응답자가 게임을 플레이할수록 새로운 헌터를 수집하고 싶었다고 답했으며, 이용자들은 공식 카페 게시판과 리뷰 공략 이벤트를 통해 탑승물을 이용하여 전투를 즐기는 컨텐츠인 탈것 전투를 가장 인기 있는 컨텐츠로 꼽았습니다. 한편 헌터스 어드벤처는 출시 시점까지 사전 등록 이벤트를 진행한다고 하는데요. 사전 등록은 공식 홈페이지에서 신청할 수 있으며 2분기 중 출시될 예정이라고 합니다. NC소프트가 야심차게 준비한 모바일 게임 헌터스 어드벤처, 뒤늦게 모바일 게임 시장에 뛰어든 만큼 좋은 반응 얻길 바라겠습니다.
헝그리앱TV.